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환토픽입니다. 아, 지금 어, 최종픽 알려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을 지금 업로드를 했고요. 어, 시간이 지금 이제 네 시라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급하게 그 오늘 일이 생기는 바람에 음, 일을 하면은 보통 한 두 시에서 세 시 정도면 제가 이제 그 최종픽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좀, 음, 홍삼님 라이브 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늦어서 죄송하고요. 어, 최종픽을 제가 그 영상 올려드렸을 때 팔천 원짜리 그 투폴짜리를 세 개 해서 팔천 원짜리를 올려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네 폴짜리로, 어, 만 육천 원짜리로 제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어떤 픽을 조금 투폴짜리로 좀 소개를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많이 했고요. 어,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네. 그, 어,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히지? 네, 보이시죠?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그, 지금 이제 만 육천 원짜리를, 어, 네 폴짜리를 잡았는데, 잘 안 잡히는 것 같지? 네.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그, 우선은 그 시미즈 경기를 제가 투폴로 찍었고요. 그 다음에 마스모토 센다이, 그리고 바로 이제 이와타하고 오사카, 그리고, 어, 수원에프씨하고 아산 무궁화, 이렇게 네 폴짜리를 투폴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광주를 승가는 거를 좀 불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어떤 픽이든지 보면 지금 열네 게임에 뭐가 나올지는 사실 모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찍으실 때는 좀 마음 비우시고 본인이 생각하시고 본인이 이제 느낌이 이제 드시는 거를 그냥 믿고 찍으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저도 보통 그 마지막 날 저는 이제 픽을 찍을 때 여러분들한테 좀 빨리 알려드리려고 저도 이제 그 만 육천 원짜리를 찍으면서 저도 이제 같이 똑같이 만 육천 원짜리 한번 사봤고요. 저는 원래 보통 그 마지막에 찍을 때는, 음, 보통 이제 끝나기 한 삼십 분 전, 네, 이제 그 게임 들어가기 한 삼십 분 전에 이제 찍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음, 빨리 좀 찍어서 봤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그 배당이랑 다른 그 사이트 이런 뭐 예측 사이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아무튼 최종 픽을 지금 이제, 예, 찍었는데, 어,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조금 아무래도 제가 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미즈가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무승부보다는 어찌됐든 홈팀에 좀, 음, 어드밴티지를 받아서 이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투픽을 찍었고, 그 다음에 센다이, 저는 센다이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스모토가 수비가 센다이보다는 좀, 음, 나아서, 그리고 센다이가 지난번에 뭐 나고야하고의 경기가 이제 주작이더라 이런 얘기를 조금 해가지고 혹시나 또 마스모토가 그 홈 이점을 받아서 또 이길지도 모르겠다 싶어갖고 투픽을 또 지금, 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와타하고 오사카는 저는 이제 무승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래도 두 팀의 공격력은 감바 오사카가 조금 더 낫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무패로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원에프씨하고 아산무궁화는 수원에프씨 단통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무승부를 하나 더 추가를 한 이유는 아무래도 아산무궁화가 수원에프씨보다는 조금 그 수비력이 좀 주-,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으로 봤을 때 만약에 수원에프씨가 골을 넣지 못하거나 혹은 수원에프씨가 골을 넣는다 하더라도 음, 아산무궁화가 물론 오세훈 선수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고무열 선수가 폼이 되게 좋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만약에 골을 넣어준다면 그래도 무승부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 경기를 뭐, 어, 많은 분들이 무승부를 보신 분들이 어, 계실 거로 예상합니다만 저도 무승부를 한번 같이 뽑아봤고요. 음, 거듭 말씀드리지만 광주 같은 경우는 저는 승이라고 봅니다. 네, 뭐 여러모로 지금 해외 배당을 봐도 그렇고 어떤 지표를 보더라도 광주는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계속 불안하시다고 하시면 그러면은 이제 무승부를 하나 껴서 이렇게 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부천이 수비력이 좋긴 좋습니다만 광주의 공격력이 뭐 펠리페가, 펠리페가 폼이 어떻든 뭐, 뭐 지금 광주에는 뭐 지금 엄원상 선수가 빠지긴 했어도 그 친구는 어린 선수라 뭐 이번에 그 주전에는 음, 광주에서는 한 번도 주전으로 들어간 적은 없고요. 그래서 지금 광주 전력, 부천 전력 아마 베스트 멤버로 나올 텐데 제가 볼 때는 광주가 홈 이점도 있고 해서 부천을 한 번 더 잡아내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 에프씨 서울 이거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제 상주 상무도 제주가 조금 유리할 거로 봐서 제주를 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울산하고 그 다음 전북, 그 다음에 대구 뭐 이거 변함없습니다. 대전 변함없고요. 어, 나머지 경기는 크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음, 큰 픽 변동은 없습니다. 다, 아, 말씀드렸던 대로 초안대로 저는 다 뽑았고 거기에서 크게 뭐 왔다 갔다 한 건 없는데, 어, 그냥 그 말씀드린 것 중에 조금 변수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은, 음, 그런 경기들은 이제 투픽을 이제 저도 뽑은 거고요. 어, 특별히 여기서 뭐 후회되는 그 픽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좀 보여드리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그 좀 서둘러서 어, 좀 픽을 하실 분들은 픽을 하시고요. 아직 그래도 뭐 그 저기 그 토토방에 가깝거나 아니면은 그냥 인터넷으로 아직 픽을 안 하셨던 분이 계시면 조금 더 시간이 지금 한 시간 반 정도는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어, 그, 그, 뭐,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다른 사이트를 좀 참고하시고 배당 흐름까지도 참고하시고 최대한 신중하게 해서, 분명한 거는 다음 주 경기가 이번 주 경기보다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다음 주 경기 보니까 와, 이번 주에 승부를 내지 않으면 힘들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어, 좀 무리를 하신다 하더라도 조금 투자를 하셔서 꼭 좋은 성과 있기를, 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꼭 제 픽의 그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반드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